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왜요? 당신은 정말 뛰어난 마법소녀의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씨발 뭐야 이거. 아니 그 내 목소리가 안 들리게 못하나? 왜 내 목소리가 들려? 살짝? 왜 나는 거야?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인간의 악의를 정하여 범죄 예방과 세계평화에 기여하는 뭐지게 뭐지게 뭐지게. 씨발. 마법소녀 부족 현상으로 세상은 악의의 침습당하고. 씨발. 영화. <laughs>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씨발. 오. 뭐야 이거? 누르는 건가? 오. 어이 거기 너. <laughs> 아, 말하는 고양이. 뭐야 이거? 아, 이거 게임 소리가 너무 큰데? 나 게임 소리 좀 줄일래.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씨발. 뭐야 이거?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이거 참 일단 남자잖아. 내일은 존양? 한때 꿈꿨다고? 왜 꿈꾸는데 씨발. <laughs> 방금 전까지 남자라며 씨발. 국가유공자에 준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왜, 왜 현실적이야? 왜 납득하는 거야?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 <laughs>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마력이 모이게 돼. <laughs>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laughs> 네, 그림 에이아이예요 다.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뭐야 이거 씨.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왜 안 해?
샤랄라 예뻐질래 뽀뽀하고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야, 씨발, 뭐야, 이거를 왜 이거를 다시 재생하는 거야? <laughs> 와, 족같은데? 이게 <laughs> 와, 야, 잘 만들었다. 야, 진짜 잘 만들었다. 뭐야, 이게? 뭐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된 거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씨발, 존나 웃겨. 강력한 춤을 배워야지. 와, 잘 만들었어. 야, 진짜 잘 만들었다. 뭐야 이게? 와. 와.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야, 잘 만들었어. 어? 아니, 정확한데? 뒤질래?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존나 쩐다. 야, 개, 개, 개쩐다. 잘 만들었다.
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개 잘 만들었어. 와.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 방긋 스마일 찌끗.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 방긋 스마일 찌끗.
야, 잘 만들었어. 야, 진짜 이런 족같은 거 잘 만드는 거 대단한 거예요. 씨발. 예, 한국 게임, 한국 게임. 와, 승리? 씨발, 이긴 거야? 이거 몇 화까지 있어? <laughs> 야, 이거 몇 화까지 있어, 씨발.
오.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죠. 무설탕 아니야. <laughs> 한약은 원래 설탕이 안 들어가지 않냐? 씨발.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와, 대마법소녀님이 느껴져. 위험해. 이거 뭔데? 아귀의 근원. 이거 뭔데? 뭔데? 에이아이 맞음. 어, 엄청난 미인. 뭔데? 왜 악인데? 왜? 연금 통장? <laughs> 씨발 무슨 소리야. 와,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씨발. 와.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와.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잘 맞췄어. 어, 뭐야? 방금 변했는데? <laughs> 마법소녀니까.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어? 뭐야 이거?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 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뭐야 이거는 또? <laughs> 뭐야 이거? 뭔데? 어? 막 데미지 받는데? 뭐야 이게? 이 힘은 뭐지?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된다고?
김부자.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대사만 잘 읊으면 되는 건가? <laughs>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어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어라. 이거 실수를 안 하면 되는 건가? 어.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laughs> 더빙 개짜증나네. <laughs> 아니. 야, 내 체력이 먼저 다는 게 있는데? 뭐야 이거. 어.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Greedy Cataclysm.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어.
Greedy Cataclysm. 힘들다. 어. 그동안에 방핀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이건 아기가 담긴 게 아니지 않아? 이건 왜 데미지를 받아? <laughs> 악은 뭔데, 씨발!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족같다. 진짜 마무리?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와, 야, 이거 점점 발음하기 힘든 걸로 갈 건가 보다. 이게 진짜 나 딴 사람들 하는 거 방송도 안 봤음. 나 그냥 구글에다가 즈키용 쳤는데 이게 나오길래. <laughs> 야, 님들 가면라이더에 즈키용 라이더 있는 거 알아요? 나 지금 보고 깜짝 놀랐어. 어, 승리. <clears throat> 뭐야 이거. 할머니. 아, 뭐야, 변신한다. <laughs> 눈 허연 거 보소. 와. 폭주? 야, 뭐야, 그러면 이 사람이랑 싸워야 돼? 뭐야.
<coughs> 왜? 뭔데? 이 달달한 맛은? 아스파탐이 왜? 아스파탐이 왜? 약 대신 드렸다고? 아스파탐이 뭔데? <laughs> 왜 아스파탐이 뭔데? 나 뭔지 몰라. 그, 상식이 없어서 뭔지 몰라. 설탕 대체제요? 아니 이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월화수목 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월화수목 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야, 발음 어려워.
미라클 메이크업. 발음 어려워. 비키거라 진짜. <laughs> 날 막지 마. 어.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Aged Storm이면 그 나이를 먹었다는 건가? 아니 무슨 마법소녀끼리 싸워. 니코. <laughs> 씨발 이거 뭐야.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야 존나 어려워. <laughs> 대화가 통하지 않아. 그랬었지. <laughs> 너만은 내 곁에 있어 좋지. 근데 왜, 왜 그랬냐고. <laughs> 그니까 씨발. 그니까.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다크니스 마인드!
아. 씨. 와, 데미지. 오. 파면갱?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파미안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파미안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오씨. 리즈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구만. 아니 매우 위험하다고? <laughs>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어.
아니 근데 왜 마법소녀가 이런 힘을 쓸 수 있는 거야? 뭔데? 대마법은 뭐야? <laughs> 이것도 뭐야? 방어 마법? 뭐 뭐야? 아니 왜? 어? 어? 슈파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슈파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이딴 게 다 있어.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아니 왜 시간 제한 있는 것까지 있어 이거. 이십삼. 와우, 데미지 조금 들어와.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시 꾸잉은 시. 와, 와, 야, 발음 개어려운데 저거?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lm Capsule Light 이젠 분노를 거둬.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lm Capsule Light 이젠 분노를 거둬. 존나. 보자기가 거잖아. 씨발, 그럼 무적이잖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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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라는 거야, 씨. 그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뭐 어쩌라고. 아니, 일단 그 지금도 그 소리인데 무슨 소리야. 와, 뭐야 이거. 아니 지랄하네. 어, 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야, 안 들어가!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와, 미치겠다, 씨발.
Memorial Starlight!
어. 야, 뭐야. 와. <laughs> 아니, 어쩌라는 거지? 고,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뭐야, 이건? 어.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High Tone Galaxy Screen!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와, 뚫린다. 힘들다. 씨. 보청기가 너무 찾은 것 같아. 진짜 지랄이다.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진짜 미치겠다. 어. <laughs> 뭐야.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이것도 대마법이야? 대마법인가 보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laughs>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니오스.
어. 방어 됐냐? 오케이, 방어 됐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제발. <laughs> 넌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어. 그랬겠지. <laughs> 뭔데? 마무리다. 와, 뭐야? 어.
후루룩 짭짭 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후루룩 짭짭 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방어 안 해? 와. 와, 야, 바로 개워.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어. 어, 야, 정신 차렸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뭐야, 넘어갔어.
어, 끝났다. <laughs> 님들 이거 몇 화까지 있어요? <laughs> 나 벌써 힘든데. <laughs> 이거, 이거 몇 화까지 있어? 씨발. 한 시간이면 깨요? 어, 다행이다. 어, 힘들어. 이 미친년. 통장을 돌려드릴게요. 그러면 진짜 내가 가져갈라 그랬냐? 어? 내가 가져갈라 그랬어? <laughs> 아니, 남의 통장을 왜 네가 가져갈라 그래? <laughs> 존나 웃기네. 폴 경레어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laughs> 예. 에피소드 원. 뭐야 이거 스타워즈냐고 씨. 스타, 스타워즈처럼 잘. 어이, 얼테가 없네 진짜. 아, 이제 그 걔네는 이제 지나간 거고. 와, 와, 아, 얼렉이에요? 아, 얼리 액세스구나. 나 그냥 샀어, 씨발. 막, 존나 딱 보자마자 뭔가 이상하길래 샀어. 어, To be continued? 다 깬 건 아니지? 이게 끝은 아니지? 더 있는 거지? <laughs> 어, 어, 지나갔다. 뭐야? 야, 끝났어! 다 깼어! <laughs> 뭐야? 끝난 거야? 야! <laughs> 야, 진짜? 야, 다 깬 거야? 와, 야, 뭐, 한 시간, 한 시간 안 걸린데? 아니, 야, 뭐, 아니, 십 분? 이십 분 했냐? <laughs> 야, 진짜? 진짜 끝난 거야? 아니, 뭐야, 이거. 그, 너무 금방인데? 아니, <laughs> 아, 개어이없네? 야, 너무, 너무 빨리 끝났어. 아, 근데 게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되게 기발한 것 같아요. 이게, 방송하는 사람들 하기 되게 좋게 만들어놨어. 예, 궁금해서 사게끔도 만들어놨고, 잘 만든 것 같아. 음.
아, 상상력 되게 좋다. 아니, 근데 마법소녀 그림 왜 이렇게 많은데? <laughs> 이렇게 많아야 돼? 어? 와. 아, 크래프톤이네? 야. All the magical girls in the world. <laughs> 이거 뭔데 맛이야? <coughs> 아, 어, 다 깼습니다.